오늘의 목적지 가보실게요. 음, 엄마 들어가시죠.
오늘 같은 날 전망대 올라가시면은 아주 잘 보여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언제 오시면 좋으세요?
설레이는데요.
더 보시고
월미도 팔부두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 대연산도 한번 가보시면은 멋있어요.
아, 어, 저쪽에.
어, 그래서 육이오 전쟁 때 월미도, 월미산이 그린비치, 여기가 레드비치로 오전에 공격을 해서 오후에 여기 철퇴해서 어, 서울로 진격해 갔었던, 그래서 시월 일일이 국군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물이 빠졌는데 이따 없으면서는 우리 이제 설명을 해주셔서 입니다. 여기가.
의 거리 옆. 아, 여기 있다. 여기 중간에서 하차했습니다.
그래. 저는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뽀로로 파크도 있고요. 테마파크.
인사.
안녕하세요. 저희는 늦은 점심을 먼저 먹으러 왔습니다. 네. 음, 생선구이 먹으러 왔어요. 짜잔. 맛있는 거 먹어야지. 또 흘림.
지하교도 이 층에 나머지는 저와 같이 일 층으로
어... 야오 야오 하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 물. 그러니까. 아, 옛날에는 핫했다. 지금 죽어서 그렇지.
그렇지.
어, 내 스물한 살 땐가? 음. 진짜 핫했을 거야, 여기. 아하.
이거 인천 상륙작전.
와. 어디? 어, 맞네. 상륙 지점, 녹색 해안. 와우. 지금 오늘이 삼월 며칠이죠? 십구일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춥습니다.
패딩을 입어.
근데 윤슬은 너무 이쁘다는 점.
저쪽 인천 다리인가 봐.
어, 그런갑다.
그죠?
어.
야, 길다.
우와!
끝도 안 보이네?
어. 저쪽 보이시나요? 인천 대교?
저 영종도.
영종도. 그래도 탁 트이고 좋네요.
응, 좀 시원하네.
네. 음. 엄마 게임 한 판 할까?
내 실력 알지?
안 보이지?
보이게?
어, 얘, 얘 보이게.
응.
어, 그냥 나 보이게 하면 하면 돼. 으, 추워. 뭐, 뭐 때문에 닫을 순 없고. 아, 제가 첼로를 한번 연주해볼게요. 저는 엄마를 만나면 항상 인생 네 컷을 찍, 찍습니다. 제가 강릉에서 혼자서도 찍지 않았습니까? <laughs> 필수 코스!
월미 그 찍어봐야 돼.
예! 어, 저거 뭐지, 엄마? 가보자, 앞으로. 랜드마크도 지나칠 수 있어. 엄마, 생각만 해도 너무, 너무. 우리 이거 타야 되는데!
어디서 타?
<laughs> 좀 더. 아, 여기. 네. 여기 박물관역에서 다시 타서.
아니, 차 이다 지나가더니 좀 더 돌아가야 되는데.
어, 근데 돌아다닐 데가 없어.
볼 데가 없네.
여기 월미랜드인가?
그 삼양사 개인 소유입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저기 수도꼭지 같은 데다가 유조차를 저기다 대놓고 돌려서 한 차분씩 싣고 갑니다. 아. 라면 공장으로. 근데 여기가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한 배도 들어오지 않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저기 숲속이 보이죠?
예.
자유공원입니다. 자, 우리가 연안부두도 가보셨죠?
예.
연안부, 요 바다 건너 저 동네가 연안부두예요. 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강이, 강이 이제 저 끝에까지 쳐져 있고 저기 저 철탑이 보이죠? 내려오지 못하고 들어가지 못하게.
아.
육이오 전쟁 때 엄청난 포화를 서로 퍼부었기 때문에 여긴 지금 뭐가 묻혔는지 엄청나게 많은 포탄이 묻혀있기 때문에 여기는 손을 못 대는 거예요.
몰라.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 칠십 년이 넘어도 우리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네, 여기가 저 정자가 많아요.
진짜 잘해.
정자가 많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 저렇게 해도 또 정자를 또 사용을 예.
차이나타운 왔습니다. 우!
아까.
안녕. 엄마 다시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여기? 어,
몇 군데 하는데.
어,
한대 뛸까?
때릴까? 여기서. 여기 알리스타라고 김정원 씨가 하는 카페에 왔어. 커피 한 잔 슉. 엄마 웃어야지.
아니요?
어, 엄마 집이다. 어, 갈게요.
커피 한잔 할게요.
엄마 귀여워.
커피 한잔 할래요. 아무리 추워도 아이스 얼죽아.